838번 y는 A 탄젠트 B의 x-c 플러스 D ABCD 찾는 거야. 그래프 탁 주어졌을 때. 자, 단 A는 0보다 크고 B도 0보다 크고 C는 0에서 얼마? 2파이 사이에 있습니다. 그래프 가져오자. 아, 이렇게 생겼대. 똑같은 값을 가지는 A의 X 값을 알려줬으니 얘가 누구를 찾을 수 있는 거다? 주기 맞지? 다시 원래 값이 반복돼서 나오는 거. 주기 얼마? 주기가 2파이네. 누구 찾을 수 있어? B 찾을 수 있네. 얼마? 2분의 1. 맞지? 탄젠트 주기는 절대값 b분의 파이인데 얘가 2파이가 나와야 돼. b는 0보다 크니까 절대값 그냥 풀리고 따라서 b는 2분의 어이구 1. 자, 찾은 거 하나씩 써가면서 하자. b는 2분의 1. 다시 얘 지워주고. 그 다음 <clears throat> 원래 이 탄젠트가 요렇게 올라가다 꺾여가지고 쑥 올라간대. 그럼 이 점은 원래 어디 있던 앤데? 아, 여기로 할까? 이 점은 원래 어디 있던 앤데 y축이 여기니까 여기 있던 애잖아. 0,0에 있어야 되는 애잖아. 맞지? 0,0에 있어야 되는 점이 요만큼 요만큼 이동을 했어. 뭘 나타낸다? 평평평 평행이동. X축으로 얼마만큼?
8,
파이만큼. Y축으로 얼마만큼?
2.
이만큼 평행이동을 했다. 근데 얘가 무조건 X축으로 파이만큼이라는 보장이 있는 건 아니야. 왜? 얘가 X축에 얘가 0,0에 있었는데 이렇게 이렇게 이동했을 수도 있잖아. 맞지? 그러니까 이 범위들을 잘 확인해서 해야 된다고. 그러니까 첫 번째 생각은 내가 이 점이 0,0에 있었다라고 생각하고 먼저 풀어보는 거야. 그랬더니 y는 a 탄젠트 2분의 1 x축으로 파이만큼 x 마이너스 파이 플러스 2잖아. 맞지? 얘들아 D는 범위가 없나? 내가 안 적었나?
아니, 없어요.
아, D는 원래 없나? 그럼 상관없네. 자, 보니까 C가 파이, D는 2, C는 범위 안에 들어가지. 아, 이 상황이 맞네. 그러면 C는 파이였고 D는 2였다 이거야.
그러면 자, 요 식에서 또 그대로 이제 가자. 이제 A만 찾으면 돼. A는 누구로 해결해주면 된다? 나머지 내가 사용 안 한 한 점이 있다고 지금. 그 한 점이 어디? 여기 여기 여기. 2분의 3파이를 넣으면 4라는 값이 나와야 돼. 4라는 값이 나와야 된대. A 탄젠트 2분의 1, 2분의 3파이 마이너스 파이 플러스 2. 2가 넘어가니까 얘가 2가 되고, 그러면 2는 A 탄젠트 안에 거 계산해 봅시다. 2분의 파이 넣으면 탄젠트 4분의 파이. 탄젠트 4분의 파이 얼마야? 1. A는 2. 그러면 A가 2, B는 얼마였다? 2분의 1이었다. A, B, C, D. 다 곱하라네. 얼마야? 1. 2파이 되겠네.